언제나 나의 것.
방제 바꿔야지.
미간에 꽂아주지.
죄송합니다만 즐겨찾기 공개는 안 돼요. 아, 뭐야 이거.
화살을 날려볼까?
왜 하나 없어졌어. 괜찮아, 혼자 이길 수 있어. 혼자 이길 수 있어. 혼자 가능해.
우린 한 민족이야.
나 혼자 완전 할 수 있어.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이대로 파밍한 다음에 피 채우고 싸워야겠다.
계속 나아가야 해.
좋아, 가자. 알리야.
항상 집중해야 해.
개소리마. 무슨 시청 수량이 2시간이야. 말도 안 되는 개소리하고 있어. 아니 뭐 개소리 밑도 끝도 없이 막 씨발.
하나로 뭉쳐.
아, 다 놓쳐.
그래, 잘하고 있어.
2시간이야. 근데 이거 어디서 봐? <laughs> 뭐 보는 거 있어 이런 거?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 앞길을 밝혀줘.
확인 한번 해봅시다. 야, 킨드저 우리 정글 여기!
안정된 출신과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야! 도망가!
강타 없어서 뺏겼나?
빨리!
야, 핑 지렸다.
내가 살려줬어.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근데 킨드 노플이야.
항상 집중해야 해.
뭐야?
와, 정글도 다 죽었어.
그래, 잘하고.
근데 이건 지주가 없어, 투원딜이라. 우리 둘이 딜하면.
안 지지. 절대 안 지지, 절대.
First Blood.
야, top도 잘하는데.
좋아. 내가 핑 찍어서 잡은 거야.
프렐요드를 위하여.
안전대를 평화를 위해 지금 필요해.
뒤질라고 진짜야? 죽여가서 그냥! 그렇지!
지금이야, 빨리.
그렇지. 좋았어.
확인.
야, 킨들 미드다. 엄마 왜 이렇게 온대?
킨드 발견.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오케이. 나도 돈 치고 좀 해놔야겠다. 지고 설정.
우린 한민족이야.
야, 뒤질라고 깔짝대 자꾸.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아, 다 힘들어. 하지마, 얘들아.
하나로 뭉쳐.
아, 진짜 하지마. 힘들어, 나.
왜 이리 아픈데 돌았나?
그니까, 돌았나봐, 시청자들. 아, 하지마.
빗나갈 거라 생각하지 마.
살려줘. 야, 왜 못 막은 거야? 왜? 왜 막힌 거야? 뭐에 막힘? 이거에 막힌 건가? 비켜서라? 와. 빨리 타릭 밀지.
<laughs> 쟤는 뭐 맨날 채용당하노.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야, 또 죽었어? 또 처형이야?
어, 3레벨이다, 3레벨.
쟤 힘들게 돈다, 진짜로. 아. <laughs> 진짜.
귀엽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아, 나 0kill이야, 씨발.
봐주는 거니까.
알리가 다 먹어가지고. 아, 캐리 받아야겠다, 이번 판. 아, 너무 6대야, 지금. 정글도 다 떨어져.
내 화살은 정확.
천둥이야, 또. 아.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뭔가 블루 먹기 좀 그런데 블루 먹고 게임을 이겨줘야지.
야, 너무한다. 넌 진짜 양아치다, 씨발.
계속 나아가야 해.
아니 먹고 먹고 게임을 이겨주면 되지 게임을.
그렇지. 어. 그렇긴 한데, 와, 저 양아치다, 씨발.
어, 게임을 이겨주면 제일 행복할 거야.
야, 아무 3이잖아.
야, 제일 행복할 거라고 게임을 이겨주면.
그래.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정글 먹다 두 번 죽었는데.
딱 한 방이면 돼. 뭐가 숨어있을까?
아무가 컨셉으로 죽는 거라고? 아니야, 그냥 제 실력이야. 정글 되게 열심히 돌아. 이거 봐. 이거 봐. 되게 열심히 돌잖아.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뭐가 컨셉이야. 존나 열심히 도는데.
하나로 뭉쳐.
집 갔어, 지금.
bottom kill각 나오냐? 아, 알리 6이네.
잘 나와.
가자, 가자. 내가 가고 있다. 가자, 가자.
야, 개 맞췄다.
프렐요드는 다시 회복될 거야.
살이 제발 나한테 줘.
너 잡아, 너 잡아.
잘하고 있어.
존나 불쌍해.
나이스.
아, 너무 불쌍해. 오! 불쌍해.
승리는 언제나 나야.
와, 니 진짜 동물 같았다, 방금.
왜?
진짜 동물 같았다.
아, 불쌍해. 아, 볼리베어.
계속 나아가야 해.
볼리베어 3데스야. 아무 많이 죽었어, 씨발. <laughs> 계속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추천 좀 해주면 안 될까요? 스트레스가 나죠, 이 씨발. 아, 추천 좀 해줘요.
항상 집중해야 해.
15,000명 보면 뭐해, 씨발. 추천이 1,000개인데. <laughs> 어? 일로와, 일로와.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봐줘. <laughs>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아, 씨발, 이 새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악시야.
어.
볼리비아 포션 바 개새끼 저거.
적 더블 킬.
<laughs>
아, 맞네. 포션 저거 사냥꾼 물약이네.
아무무. 야, 아무무 사냥꾼. 어이, 씨발, 이 새끼 부패 물약이고. 이 새끼 왜 사냥꾼의 물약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둘이 바뀌었잖아. 어? 어, 이 새끼들 씨발 웃긴 새끼들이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그게 바뀌었다 좀.
봐주는 거니까.
아, 진짜. 아, 이해할 수가 없네.
우린 한 민족이야.
<laughs> 암거래 했다고?
어?
제압되었습니다.
내 화살보다 빠르겠어?
뭐야, 왜 죽었어?
과연?
학살 중입니다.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아, 내가 언제 부실구를 비하했어. 쟤를 비하했지. 아, 저건 비하도 아니야. 웃기지 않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이걸 언제 비하했어. 야, 사냥꾼의 물약을 볼리비아가 사고 아무무가 부패 물약을 샀어. 아니, 이게, 아니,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이게 현실이야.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확인해볼까?
쏘지 마봐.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존나 폭력적이야, 씨발.
봐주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럭스 내려간 거야 이거? 왜 럭스 없지?
아, 미니언 흐리지 마봐. 벌써 여기 있네. 오, 무빙 예측당했어.
잘.
My god. 이상 그냥 타지.
아, 사지.
그러니까.
버텨는 사지.
이상 그냥 뭐 저거 캐릭터 됐을 것 같은데.
되겠냐? 혼자서? 어, 야, 무적 없어. 어, 무적 샀다. 아, 무적 두 개다. 보면서 해라. 어어어. 악시야? 악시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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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악시야. 살아가면 돼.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다행이다.
하나로 뭉쳐.
아이고, 아이고.
우리 무무 있네?
아!
이거 갑자기 죽는 소리 내는데.
우린
<laughs>
오, 우리 무무 뭐 한다.
내 빠르게. 과연?
무무 하자. 하자, 하자. 나 mana 없어. 쟤네 mana 없다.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그티 존나 못해 이 새끼들.
<laughs> 애들이 다 멍 때린다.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절대 빗나가지 않아.
아, 알리스타 존나 웃기네 씨발 새끼.
아, 우리 블루 잘 챙겨준다.
브을루 먹으래. 브을루 먹어.
항상 집중해야 해.
브을루 귀엽네. 브을루. 브을루.
블루 귀엽다. 무무하는 애들 왜 이렇게 귀엽냐?
계속 나아가야 해.
뭐야, 깜짝이야.
난 멀리
<laughs> 너는 궁 뭔데?
오지 마세요. 쫓아나세요. 덩어리 주세요. 짱것들이. 타운도 웃겨?
지금이야. 빨리.
실수할 수도 있지.
오오오오.
아, 제발.
뭔데 이거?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왜 이렇게 세?
우리 무무 무무 무무.
하나로 뭉쳐.
오.
좋아, 집 가야지. 그래야지. 아, 씨발까!
<laughs> 피했냐?
어. 갈게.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리산드라 잘하네.
어, 잘해.
내 과연.
야, 들어가라.
야, 궁 날아간다! 아! 봤어?
깜짝이야.
힐 줘? 힐 줘, 내 거.
관역에 맞춰주지.
네. 죽이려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전설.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궁!
어?
안전한 탈출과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아, 죽여봐. 아, 죽여, 씨발. 아, 죽여. 야. 아, 씨발.
어이구, 우리 알리.
안 맞을 것 같아. 아, 존나 불쌍해, 진짜. 애들. 때려. 그렇지. 내 오더대로만 해. 때려. 그렇지. 그렇지.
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와, 죽을 뻔.
시킨 대로만 해.
그러게. 니 오더 잘한다?
어?
오더 잘한다?
잘하지, 새끼.
지금이야, 빨리.
아, 궁 맞춰줘? 누구 맞춰줘? 골라. 누구 맞춰줘? 골라. 골라. 고. 누구? 럭스? 누구? 아니면은, 어?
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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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나.
잘하고 있어.
아무나? 기다려, 55초.
야, 야, Draven 한번 맞추자.
쿨이야, cool, cool, cool.
한 맞추자, 한 맞추자.
Cool이라고.
돌았냐? 난 맞추는 줄 알았네, 그거.
승리는 언제나 나의
야, 얼어붙어라. 씨발.
나
야, 가자.
되나, 되나.
아바로스 날
야, 궁 조금 남았다. 누구?
오케이, 오케이.
아, 미리 말해. 5초 남았으니까 미리 말해. 누구 맞춰줘?
야, 럭스 맞추자, 럭스.
어? 럭스? 럭스. 네가 럭스라 했다. 후회하지 마.
아, 럭스 맞추자, 럭스.
럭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럭스 맞췄어! 그렇지. 아, 끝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뛰어노네. 18kill이야? 미쳤는데?
얘네가 다.